어, 배롱나무를 심어놨는데 지금 어, 꽃이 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꽃이 또 필 게 많네요. 아, 원래 배롱나무를 일광 멘탈 충전소에 여러 그루 심었는데 어, 벌써 이렇게 예쁘게 어, 꽃이 폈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제가 여기 넘어와서 지금 새벽에 한 다섯 시 반에 넘어왔는데 뭔가 좀 깨끗하지 않습니까? 한번 보십시오. 이제 이게 어, 나무 심어 놓은 게 이렇게 보일 정도로 바닥이 뭔가 좀 어, 잔디가 정돈된 느낌? 예, 바로 어, 제가 오늘 또 어, 이, 이게 뭘까요? 예, 예초기로 어, 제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한 곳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하게, 와, 제초 작업하고 나면 얼마나 좋습니까, 이렇게. 근데 아직 에, 다 못했습니다. 이쪽 안 한 부분은 이렇게 풀이 무성해요. 한 한 달만 이렇게 놔둬도 풀이 이렇게 무성하게 올라옵니다. 어, 오늘은 아침에 또 어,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제초 작업은 여기까지 하는데, 어, 며칠 전에 심어 놓았던 배롱나무 지금 이제 끝 묶어 놓은 거 보이죠? 어, 다 죽을 것 같이 이렇게 비실비실 하던 놈들이 어, 이게 아주 나무가 이렇게 말랐는데 아주 가는데 어, 이게 뿌리가 내리니까 줄기가 서네요. 이렇게 빳빳하게. 어, 가을에 예, 어, 전지 작업을 좀 해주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또 살아납니다. 요 제초 작업은 다음에 어, 날을 잡아서 다시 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현재 어, 제초 작업을 한 곳은 너무나 깨끗하게 좋습니다. 근데 다 지금 배롱나무예요. 어, 이게 배롱나무가 이 모래 땅에 이렇게 잘 자라네요. 그래서 여기 배롱나무를 좀 집단으로 많이 좀 심어 볼까 합니다. 한 백 그루 정도 이렇게 심어 가지고 완전히 배롱나무 단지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. 왜냐면 여기는 어차피 일반 농작물은 안 되고 어, 과일을 심든지 이렇게 관상수를 심어야 되는데, 예, 요게 어, 돌배나무인데, 돌배나무는 보시다시피 좀 잎이 별로 무성하지가 않아요. 이게 아마 토양하고 이렇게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, 어, 돌배나무를 저쪽으로 옮겨 심고 여기는 전체를 어, 배롱나무로 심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
저 끝에 어, 제초 작업 한 곳과 안 한 곳이 딱 구분이 되죠. 아침에 와서 한 한 시간 동안 한 <laughs> 작업 분량입니다. 어, 이렇게 제초 작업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지금 어, 돌배나무인데 뿌리가 조금 내리기는 내리는데 어, 이게 그 위쪽은 조금 나은데 저 모래, 모래가 많은 지역은 잘 안 되네요. 자, 오늘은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새벽에 넘어와 가지고 어, 제초 작업한 어, 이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하루도 어, 건강하고 성취하고 행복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.